포항시 북구 북쪽 8km에서 지진이 났다. 부산 북동쪽 120km 부근으로 태풍이 지나간다. 기상청의 예보를 그대로 인용해봤습니다. 듣기만 해서는 바로 어딘지 쉽게 감이 오지 않는데요. 기상청이 오랜 관행대로 전문가 언어로 예보하다 보니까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아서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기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2017년 11월 15일 진도 5.4의 지진. 기상청은 발생 위치를 북위 36.11, 경도 129.37로 발표했습니다. 인터넷 포털에서 지도 검색을 해야 이곳이 포항시 북구 흥해읍 망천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지난 10일 포항시 북구 동북동쪽 58km 해역에서 규모 4.0의 지진이 났다고 긴급 재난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도대체 기상청의 위치 기준은 무엇일까? 인구 50만의 포항시는 비자치구인데도 기상청은 포항 북구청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구청에 있는 데라고 하면 구청까지 기준으로 하고요. 그런 식으로 하니까 이번에는 북구청이 제일 가까웠어요. 그래서 포항시 북구청을 기준으로 해서.
특히 포항 동북 동쪽 58km 해역이면 서울시청에서 남쪽으로는 경기도 오산, 북쪽으로는 개성을 훨씬 지나는 거리인데도 전국의 포항 지진으로 알려 가뜩이나 인구가 줄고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 포항을 지진 도시로 인식하도록 했습니다. 포항시는 바다에서 지진이 날 경우 공식 발표에서 지명을 빼줄 것을 기상청에 건의했습니다.
동해 남부 부근이라든지 서해 남부 해상 부근이라든지 이런 명칭 변경을 해서 발표하도록 강력하게 요구를 하였습니다.
태풍 진로도 두루뭉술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지난해 10월 6일 영덕에 큰 피해를 안겼던 태풍 콩레이. 태풍이 포항과 영덕을 정통으로 지나갔는데도 당시 기상청은 부산 북동쪽 약 120km 부근이라고 예보했습니다. 부산 북동쪽 120km이면 도대체 어딘지 또 검색해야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태풍의 경로에 있어도 모르는 주민이 많았습니다.
저희들이 이 태풍이 저희들 지역 쪽으로 온다는 사실은 조금 더 빨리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정보들이 좀 더 빨리 왔으면 더 철저하게 대비를 했을 텐데 그렇지 못한 점들이 많이 아쉽습니다.
재난 문자가 없어서 우리 다 갑자기 다쳐가 우리가 손을 쓸 수가 없었어요.
더구나 국토교통부의 도로 기준은 기상청과도 또 다릅니다. 기계면도 포항인데 이곳의 이정표에는 포항이 18km 남았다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곳 북구 육거리에 있는 도로 원표를 기준으로 삼기 때문입니다. 토지 측량의 기준이 되는 통합 기준점은 남구 포항시청 앞에 설치돼 있습니다. 제각각인 기상예보와 도로, 지적의 기준점이 혼란을 초래하고 있어 재난과 관련된 통일된 기준 마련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